자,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오늘 얼굴.
웃고 다니세요, 여러분. 그러면 좋겠다. 동전 바로. 동전을 먹었어야 됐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옆에, 옆에, 옆에. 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 안 돼. 밀리지도 않아, 이 사람은.
안 돼요, 선생님!
아, 여기는 1층을 보는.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이사할 때야? 보안카드. 또 왜? 아, 싫어. 일하기 싫어. 일하기 싫어. 이러고. 에, 싫어. 일하기 싫어.
일하기 싫어, 일하기 싫어.
싫어. 일하기 싫어. 오, 길막. Good. 타카티키, 타카티키. 이게 뭐야? 오!
우와, 우와.
와우, 겁나 빨라.
오, 저, 기다려요. 뭐가 저렇게 빨라? 티키야.
티키. 티키야.
야! 아, 내 진짜 너 때문에 못 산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진짜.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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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야, 야, 야.
진짜. 됐다.
<laughs> 전 당신을 해치지 않을 거예요.
티키타카, 티키, 티키타카, 티키, 티키, 티키. 에, 싫어. 내 줘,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가만히 있어. 자,
내 거야, 내 거야.
얌전히 있어.
네, 보안카드 하나를 못 찾아서 발에 땀이 나게 달렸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너 굉장히 모스키토처럼 생겼다, 알아?
모스키토.
어?
어? 어? 아니? <laughs> 혈압. 아. 그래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금 이게?
열리네?
여기 어디야? 손 정도 쓰면 안 될까요? 저건 왠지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정말 이렇게 오는 거구나.
참.
아, 진짜 저기 지루했다, 지루해. 어쩐지 연필 주더라니.
엄마 하루가 왜 이렇게 길죠?
어? 여기 막 비디오 또 줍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원하는 걸 녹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이 테이프를 사용해서 카메라에 찍히는 어느 대화를 녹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뭔 대화?
3층에 이거를 녹화를 해야 된대요. 반대로 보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뭔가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녹화해봐야겠어.
참나.
이제 이 증거를 갖다 주자.
그래, 길었다. 안타깝군요. 당신을 승진시켜주고 싶은데 내 직위상 당신을 4층보다 더 높은 층으로 승진시켜줄 수 없어요. 원한다면 다른 사람을 승진시켜줄 수도 있어요. 혹시 낮은 층들의 친구들이 있나요?
이 직원을 4층으로 승진시켜 주실 수 있으신가요?
꽤 안 좋아 보이는데 거기서 일 안 할 거야.
진짜 죽일까 진짜.
아, 진짜 죽이.
힘들게 와.
오! 뭐야?
뭐야?
어어!
어?
어?
뭐야? 뭐야?
범이 돌았?
저 빨간색 다음엔 왠지 피 깔 것 같죠?
어! 범이가 돌았어요. 일단 저 사이로 가야겠다. 아, 움직일 수 있다. 할 때 딱 꺼진다.
할 때 빨간색이 꺼지는군요.
아, 이럴 때 딱 꺼져. 오, 간다, 간다, 간다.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로.
저기 또 범이 아니다. 캐비넷.
케빈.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이거
이렇게 밀면. 범위가.
저 빨간 줄은 뭐지?
저 위에 뭐예요? 일단 안전.
일단 안전하게.
좀 더 더 밀어. 앞으로 바로 달려나갈 수 있게. 가자.
자, 한 번만 더. 아, 방해하고 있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다. 자, 일단 저로 위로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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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뭐야?
이 전선들 중요해 보여. 이 플러그들을 뽑아내면 어떻게 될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딱!
한
이걸로 끝나면 얼마나 좋을까?
번 더.
한 번 더.
하지만 이 게임은 이걸로 끝내지 않겠지.
저 앞쪽에 아까 쓱 봤을 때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정말 다행이야. 그거 알아? 페스턴 네네네네 씨? 내게 좀 바보 같은 질문이라고 들릴지도 모르겠는데 나도 구하려고 온 거야? 아, 그렇다고 합시다.
네, 네.
네. 고마워.
그럴 거면
띠리링 하는 거 보니까 맞았나 봅니다.
범위라도 좀 줄여주든가.
그니까. 이 엄청 빠른데?
아, 여기구나. 네가 우리 동료 2부의 플러그를 뽑아준 걸 봤어. 그들을 구해줘서 고마워. 그들이 고통을 겪고 있었음에도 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어. 아, 우리가 다 뽑아줬죠?
아,
다 끊어줬죠. 난 널 돕고 싶어.
그럴 거면 범위를 줄여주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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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제 궁둥이 아닙니다.
아, 일단 적어도 저 불쌍한 카메라맨이 이제 널 방해하지 않을 거야. 밑에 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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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책상 딱. 오, 저기.
오.
딱. 아우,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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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딱. 자, 둘.
자, 하나 더.
아, 연결을 끊어줘서 고마워. 타카. 남 몰래 비밀 하나 보는 어떻게 생각해? 4대3 모니터, 16대9 모니터 중에 뭐가 더 좋아? 음? 아?
아까
메모에서 4대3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나? 그게 옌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의 머리가 16대 9는
아닌 것 같다.
아니란 건 알겠어.
4대3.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우린 소울메이트야. 티키타카 티키 티키.
그럴 거면 범위라도 줄여주든가. 아,
맞아요. 일단 저기 서요. 아, 저기 가운데 있네. 야, 이걸 저걸 어떻게 하냐?
저걸 어떻게 하냐? 야, 잠깐만. 친구야, 안 될 것 같다.
어?
저 버튼은
일단 저 버튼으로 달려가 볼까요? 지금 여기서 바로. 뭐야 저거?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범위가 움직이네.
설마.
야, 근데 저거 따라서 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가볼까요?
설마.
저기, 어?
아까 그 우리 티키처럼. <laughs> 우리 티키처럼.
우리 티키처럼. 아, 아이가리, 알겠다.
범위를 이렇게
좁혀서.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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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저 봐, 저 TV 있잖아, 저기. 야, 저거 어떻게 옮기냐? 일단 오른쪽으로 먼저 옮긴 다음에 위로 끌어야 되는데?
위로 올린 다음에.
아, 올린 다음에. 야, 이걸 어떻게 해? 뒤로, 뒤로, 뒤로. 오, 와, 와, 와. 오. 큰일 날 뻔.
아, 요거는 안 막아지는구나. 너무하네.
왜 TV는 안 돼요? 캐비넷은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미안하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땠어?
아, 꼈어. 큰일 났다.
거기 끼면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를 어쩌면 좋아. 아,
아, 다른 의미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이를 어쩌면 좋아.
야, 이걸 어떡하냐?
진짜 큰일 났다. 이걸 어떡하지? 너무 많이 밀었어요.
아,
밀어, 밀어. 오, 오, 해냈다. 가자. 밀어. 아, 저 사이로 가면 되겠다. 저 사이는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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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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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다, 해냈다, 해냈어, 해냈어, 해놨다, 해놨어.
해냈다. 해냈어. 아,
아, 나 진짜 순간 저기 꼈을 때 진짜.
울 뻔했네, 진짜로.
괜찮니 이제?